오케이.
자, 한 명 이렇게 미- 애들 많은 곳, 애들 여기 많아요.
얘네 길 찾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세요 다.
얘네 디마 있어, 얘네 디마 있어. 디마 있어.
물어놨어. East로. 우리 east 옵차 옵차 키시고 음식 드시고 옵차 옵차. East moving은 east로 east로 와. East. 죽지마 제발. 그냥 먹어. East로 와. East east east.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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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 전. East로 계속 moving. East로 moving. 이거 지원 좀 해줘. 지원 좀 해줘. <clears throat> 장갑 이거, 해- 이거 밀어내봐. East engage 삼 초 전 간다. 앞으로 step up. Engage 삼, 이, 일. 그렇죠. 오케이. 다시. 아니야, 밀어, 밀어, 덮어도 되겠다. 덮어도 되겠다. 얘네 덮어도 되겠다.
얘네
덮어 덮어.
덮어, 덮어, 덮어. 얘네 필요 없어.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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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west W west W.
South에도 healer.
해보 해보 찍혔어 해보 찍혔어.
터지지 마. 여러분 물약 먹고 약간 spread 해야지. 얘네 물약 물약 저기잖아. 브롤이잖아. Heavy map heavy map heavy map 보이지? Heavy map 보이지?
Healer 뚝배기
Heavy 보이지? 야, engage 그 자리 그 자리 그대로 engage 삼, 이, 일. 박아 다 터쳐줘. <clears throat> 콜. 터쳐 터쳐.
여러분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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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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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North healer 혼자 가.
다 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이제.
여러분 north healer north healer.
밑에 렐름 킹레 두 마리.
따라가 따라가 한 마리 따라가 한 마리 따라가.
야, 렐름 따라갈게, 렐름 따라갈게.
레벨 샷.
얘 위로 간다. 얘 위로 간다.
아, 이게 안 돼.
위에 말 타고 와, 말 타고 와, 말 타고 와. 여기 ping. 실시간 ping. 두 명. Engage 삼, 이, 일. 있는 분, 이 다 터쳐줘. 네,
Ping 찍어 ping 찍어 ping 찍어 가게 가게 가게.
왼쪽에, 왼쪽에 heal, 왼쪽에.
달려, 달려.
Ping 계속 찍어줘 ping 계속 찍어줘.
여기 여기 여기.
네, 간다 간다 간다. 계속 계속 물어줘요. 나 내려간다. 기다려 기다려. 말 타고 간다.
South에 파란 ping 좀 따라가줘. 일단 south에 south에
계속 계속 물어줘 계속 물어줘. 저거 갈 데 없어. 계속 물어줘.
여기 여기 여기.
간다 간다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계속 물기만 하면 돼요.
다 죽여, 죽여.
뭐야, 레벨 샤프 이거 그 사람 왜 있는 또 저기 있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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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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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거의 다 거의 다 거의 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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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저 저 저 저 밑으로.
우리는, 우리는 kiting 해야 돼요, 여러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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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네, 우리 막 푸드업하고 옵차 키시고, step up. 어디 갔어? 어, 넘어갔다.
위에 대기 중. One screen one screen.
어?
아, 앞에 다운.
쳤어.
뭐야 이거?
네, 옵차 켰어요. 우리 더 deep to back, east로 더 back. 더, 안 덮이면 돼, 안 덮이면 돼. East back.
까마귀 조심, 까마귀 조심.
오케이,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해. 언덕으로 올라가, 언덕 위로 올라가. 콜 하지 마.
Engage engage 빼면 덮는다 이거.
East로 빼요. 더 east 빼, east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Choke 본다. Choke, catch, catch, catch. Engage 삼, 이, 이, 일. 다시 east로. 구경하지 마. East로 back. 우리 본대에 들어와 있는 거 이거 보이죠? 그러니까 본대로 밀어야지. East로 back. 계속 east로. East로 moving. 좋아. 네, 본대 들어온 거 밀고.
십 초, 가고 십 초.
East로 moving, east로 moving, east로 moving. East로 moving. 십 초. Engage 십 초 전. 너무 위아래로 퍼질 필요 없어. 얘네가 뭉치려면 우리도 뭉쳐야 이해해요? 무슨 뜻인지?
네.
네, east로, east로 moving. Engage 오 초 전. 같은, 같은 자리. 삼, 이, 일. 같이 박아. 쫓아. 그래. East로. 다시 moving. 다시 east로 moving. East로 moving. 구경하지 마. 우리 해머분들 본대에 들어와 있는 거 밀어주시고. East로 더가. 좀 더 moving 가야 돼요. 우리 십삼 초 남았어요, 아직. 오, nice, nice. 우리 east로, east로. 아까 좀만 더 가요. East. 이거 쳐. 큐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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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떡. 앞으로. Step up. 오 초 남았어. Engage. Step up, step up. Step up. 캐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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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gage 삼, 이, 일. 같은 자리. Right 발렸다. 터쳐. 오케이. 무빙하고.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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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끝났는데 애들?
네, 덮어, 덮어. 애들 상기한다.
네, Reykim_Games 내 따라와요. 아까부터.
대상 일 분, 대상 일 분.
대상보다 얘네가 더 맛있지 않을까? 네, 따라가요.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노스 healer.
그리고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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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으로 와야 돼.
네, 죽여 이거.
대상 한번 볼게요.
삼 초? 나 삼 초야, 삼 초.
자, 빨리 looting 대상으로, 대상으로 가요.
대, 대상에 지금 우리 지금 지금 두 명 싸우고 있거든요, 대상.
잡으면 돼, 잡으면 돼. 못 못 가, 쟤 못 가.
네, 걔만 죽여, 걔만 죽여.
못 돌아가죠.
Healer만 죽여. Healer 죽이고 바로 대상으로 모이세요.
아유, 말을 탔어.
우리 빠르게 대상으로 모여요.
아까는 죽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똥손이 빠지고 머리가 머리가 피 갈렸어.
돈주머니 드신 분들 본인 돈주머니 까지 마요. 그래서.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